대한민국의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칠백삼십팔만 천 명으로 전체 인구 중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데요. 이들 중 자신이 평소 건강하다고 평가하는 비율은 삼십칠 퍼센트, 다른 육십삼 퍼센트는 건강이 나쁘다거나 그저 그렇다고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중장년층의 건강을 괴롭히는 요인은 뭘까요?
우리 나이에는 관절인 것 같아요. 관절이 건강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관절이 불편해서 계단만 만나면 무서워요.
운동을 열심히 하라는데 운동도 못하고요.
육십오 세 이상 중장년층의 약 팔십 퍼센트는 관절 때문에 불편을 겪고 있다는데요.
찜질하거나 파스 붙이는 게 전부 다지 뭐.
무리한 운동 못하고 그냥 스트레칭 정도만 해요.
티비에서 관절에 좋다고 나오면 그냥 따라 해보지 뭐. 음, 다른 방법이 있나요?
중장년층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잘못된 생활습관, 지나친 운동, 과체중 등으로 현대인의 관절 건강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백 세 시대의 진정한 행복 찾기. 즐겁고 활기찬 인생을 위한 해답. 절대 제품 애터미에서 만나볼까요? 세종시에 위치한 한 연구소. 저마다 실험에 골몰하고 있는 연구원들이 보입니다. 그 가운데 유독 심각한 표정의 연구원들이 눈에 띄는데요. 그들 앞에 놓인 정체불명의 노란 가루. 살피고 또 살피고 심지어 맛까지 보는 이들. 대체 뭐 하는 걸까요?
지금 저희 제품 만들기 전에 품질 테스트 한번 해보는 중입니다.
근데 그 노란색은 뭔가요?
이게 저희 제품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터마신이에요.
터마신? 마치 카레가루 같은 이것. 이름도 생소하기만 한데요.
터마신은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원료로 일반적으로 카레의 주원료로 많이 알려진 강황에서 추출한 식물성 원료입니다.
카레의 주원료인 강황. 인도가 주 원산지로 알려진 강황은 생강과에 속하는 뿌리식물로서 주로 아열대 지역에서 재배하는 매운맛의 향신료입니다.
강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레의 주 재료입니다. 그 카레의 노란색이 이 강황 때문이고요. 그 강황은 주로 매운맛과 쓴맛이 있고 성질은 따뜻한 그런 허브입니다. 그 강황은 여러 가지 생리활성 물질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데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거나 기억력을 개선시킨다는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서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강황은 관절과 연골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인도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관절 건강을 위해 강황을 달여 마셨고, 인도 아유르베다에도 관절 건강을 위해 강황을 사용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강황에서 발견한 새로운 물질, 터마신. 터마신은 이천십사 년 한국 식약처로부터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도 인정받고 있는데요.
터마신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관절의 불편함을 줄여서 활동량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평균 오십칠 세 성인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연구에서 터마신을 일일 일 그램 섭취 후 육십오였던 관절 통증 지수가 육 주 후에는 이십으로 감소되었습니다. 또한 관절염 임상지수도 오십삼에서 이십이로 줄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터마신은 강황에서 관절에 좋은 성분인 파라쿠마릭 애시드와 강황 다당체 등 유용 성분을 추출 농축한 기능 성분입니다.
일반 강황 분말로는 섭취가 불가능한 터마신. 고품질의 인도산 강황을 사용, 열세 단계의 독자적 공정을 거쳐 안전성이 확보된 백 퍼센트 수용성 강황 추출물로 거듭나는데요. 약 육백 킬로그램의 강황에서 추출되는 터마신의 양은 고작 영 점 영삼영오 킬로그램. 말 그대로 귀하신 몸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애터미로 날아온 터마신. 애터미의 깐깐한 품질 테스트와 또 한 번의 제조 공정을 거쳐 드디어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합니다.
애터미는 인도산 고품질로 관리된 강황을 사용하여 전통적 추출 방법인 물을 사용하여 제조한 터마신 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터마신 원료 외에도 엠에스엠과 셀렌이라는 기능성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엠에스엠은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셀렌은 체내 발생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잠깐! 엠에스엠? 셀렌? 이건 또 뭔가요?
애터미 터마신을 보시면 갈색 정제와 흰색 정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갈색 정제는 터마신과 셀렌, 흰색 정제는 엠에스엠입니다.
식이유황으로도 불리는 엠에스엠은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유명한데요.
엠에스엠에는 유기황 성분이 삼십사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고 또한 엠에스엠의 섭취 임상 연구에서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결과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엠에스엠의 섭취는 필수 원소인 유기황의 유용한 식이 공급원으로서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애터미는 미국의 엠에스엠 전문 제조사로부터 공수한 엠에스엠을 사용합니다. 이십오 년 이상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독보적인 기술을 자랑하는 이곳은 네 단계 증류 공정을 통해 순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엠에스엠 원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갈색 정제에 터마신과 함께 포함된 셀렌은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과 일본, 영국 등 해외 여러 나라에서 십여 년 전부터 푸른빛의 마법사, 기적의 원소라고 불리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노화 방지와 면역 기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콜마 비엔에이치 음성공장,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이 만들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에는 터마신, 엠에스엠, 셀렌 이렇게 세 가지의 기능성 원료 외에도 귀리 식이섬유, 황기 등 복합 추출물, 사탕수수 추출물, 초록잎 홍합 분말, 글루코사민 황산염, 발효 우슬 추출 분말까지 여섯 가지 다양한 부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알 한 알마다 꼼꼼한 검수 과정을 거쳐 완성되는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 흑갈색 정제 두 알, 흰색 정제 두 알씩 나뉘어 포장되는데요. 이 포장에도 고객을 생각하는 애터미만의 숨은 뜻이 담겨 있답니다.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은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 두 알씩 고객이 쉽게 구분하여 챙겨 드실 수 있도록 포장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것 하나까지 정성을 쏟는 애터미의 세심함이 느껴지네요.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 제품은 최고의 품질을 지닌 원료와 차별화된 제조 공정을 통하여 만들어진 믿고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편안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걷거나 뛰거나 앉을 때나 일어설 때나 이 모든 평범한 일상이 오래오래 지켜질 수 있도록 애터미가 함께하겠습니다.